아, 예, 안녕하세요. 나도 돈이란 걸 모아보고 싶어졌다라는 재테크 도서를 집필한 길시영 작가라고 합니다. 선순환이라는 채널에서 또 재테크 많은 컨텐츠 만들고 있는데 어, 요것도 보시고 또 괜찮으시면은 채널 많이 놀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예전에 그 라떼 효과라는 말이 있어요. 이 되게 옛날부터 재테크를 시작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접할 수 있는 말이긴 한데, 이 라떼 효과라는 말이 뭐냐면은 이 커피 라떼 한 잔이 한 거의 오천 원 정도 가격을 하잖아요. 이 라떼를 한 잔만 아껴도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이면은 일억을 모을 수 있다. 왜냐면은 이제 일 년에 보통 하루에 커피 오천 원 주고 사 먹는다 치면은 보통 직장인 영업일 기준으로 이십 일이라 치면은 거의 월 십만 원, 일 년이면 백이십만 원이잖아요. 그게 또 복리로 굴러갑니다. 그 투자의 어떤 그 기대 수익률까지 계산을 하면은 삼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수익률에 따라서 일억까지 모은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어, 사실 이 라떼 효과가 하는 말이 궁극적으로 직관적으로 딱 그런 거잖아요. 커피 한 잔 아끼면은 그 돈으로 내 재테크 자금 모을 수 있다, 노후 대비할 수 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라떼 효과를 얘기하면서 어, 꼭 굳이 뭐 커피만이 아니더라도 나만의 라떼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또 찾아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뭐 굳이 커피 아니더라도 또 담배를 피시는 분들은, 흡연하시는 분들은 담배값만 아껴도 내가 월 오만 원 아끼겠네. 술자리 하나만 아끼더라도 아, 내가 삼만 원, 사만 원 아낄 수 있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테크를 시작하신다면은 아, 나만의 라떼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 한번 좀 고민해보면서 시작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죠. 아, 저축을 어디에 하냐? 이게 뭐 수익률 기준에 따라서도 구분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위험도에 따라서도 나눌 수 있고 그럴 것 같은데, 어, 일단은 그 생애 주기에 대한 그 포트폴리오로 구분을 저는 좀 먼저 해보고 싶은 게 뭐냐면은 단기, 중기, 장기에 나눠서 내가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짤까, 이런 고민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단기로 치면은 어, 가장 현금 유동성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확보를 하고 싶은 분들이시잖아요. 그럴, 그럴 경우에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일반적인 예적금이 있겠죠. 근데 예적금도 일 년이라는 기간이 최소 묶인다라는 걸 가정 감안했을 때, 아, 나 일 년 묶이는 것도 싫다. 그러면은 대부분 분들이 이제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면서 나는 조금의 이자라도 더 받아가겠다. 대표적으로 파킹 통장이나 씨엠에이 같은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로 인해서 유동성을 확보하면서 내가 돈을 모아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 두 가지 추천드리고, 대표적으로 중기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아이에스에이 계좌라고 말합니다. 아이에스에이 계좌 뭐 뒤에도 설명하겠지만 의무 납입 기간이 삼 년밖에 안 돼요. 삼 년이란 기간 동안 내가 목돈을 어떻게 모을 것인가에 대한 어떤 대비책이라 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장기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 아마 다 하나쯤은 갖고 계실 거예요. 연금저축. 연금저축도 후술하겠지만 요거는 이제 목돈 마련보다는 어떤 노후 대비를 위한 어떤 하나의 나의 재테크 방법론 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생애 주기별로 단기, 중기, 장기 나눠서 포트폴리오 좀 짜보면 좋지 않을까. 또 이제 우리가 이제 돈을 많이 버는 걸 또 성공적인 재테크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재테크의 근본적인 목적이 어떤 돈을 많이 번다라기보다 궁극적인 어떤 목적이 노후 대비에 있다고 하면은 실패하지 않는 재테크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럼 결국에 실패하지 않는 재테크는 우리가 뭐 아이에스에이든 연금저축이든 어떤 금융제도를 활용하면서 그냥 인덱스 펀드 유지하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재테크 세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지금 유튜브에도 그렇고 대표적인 게 아무래도 미국 시장일 것 같아요. 이 워렌 버핏도 예전에 그 유언장 작성하면서 내 자산의 구십 퍼센트는 에스앤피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고 십 퍼센트는 국채에 투자해라, 뭐 이런 말 되게 유명하잖아요. 지금 제가 최근 한 달 전에 제 강의 자료 만들면서 미국 에스앤피의 지난 이십 년이랑 삼십 년 동안의 연평균 수익률 따져봤더니 이십 년, 삼십 년 정확히 둘 다 팔 퍼센트가 나오더라고요. 어? 이 말인즉슨 앞으로 우리가 팔 퍼센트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이거는 내가 나중에 노후 대비 목돈 마련하는데 적립식으로 투자했을 때 실패하지 않는 재테크 방법이 될 수 있다. 물론 그 이상의 어떤 적극적인 수익률 추구하시는 분들은 추구하지 않으실 수 있는 방법이겠지만 일단 기본적인 재테크 세팅은 우리가 가져가자는 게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근데 진짜 제가 강의를 나가면 제일 많이 질문하시는 게, 아, 제가 월급 이만큼 받는데 얼마를 저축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거든요. 저는 대답을 못해요. 아니, 일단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부모님 집에 얹혀 산다. 일단 월세나 전세이자 안 나가죠. 근데 만약에 나가 산다 하는 순간 월세랑 전세이자가 한 칠팔십만 원 나가시는 분도 있어요. 혹은 또 뭐 예를 들어서 직장이랑 가깝다. 버스 한번 타면 되는데 누구는 뭐 택시 타고 다닐 수도 있고, 이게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이리적으로 말은 할 수 없지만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렇게 말해요. 소득이 생기면은 그 중에 고정비용으로 나가는 거 빼고 일단 절반부터 저축을 해봐라. 절반부터 저축해보고, 아, 이번 달에 절반 저축했더니 아, 이거 너한테 너무 빠듯하다. 그럼 한 십만 원 정도 늘리고 이십만 원 늘리고, 이거를 계속해서 한 달 한 달마다 경험을 해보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보통 그 등식이 있죠. 소득에서 소비를 빼면 저축이잖아요. 근데 이 말은 뭐냐면 소득에서 내가 소비할 거 다 하고 남은 돈 저축하겠다는 말인데, 이 등식의 부호를 좀 바꿔도 식은 똑같지만 해석이 달라집니다. 소득에서 저축한 거를 먼저 빼놓고 남은 걸로 소비를 하겠다. 이게 등호는 똑같지만 이 마음가짐 차이부터 달라요. 애초부터 쓸 거 다 쓰고 저축하겠다 하는 사람보다 내가 목표한 금액을 저축하고 남은 금액 소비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재테크적으로 성공할 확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더 높기 때문에 어, 월급에 얼마 정도 저축할까? 요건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보시되, 그러니까 월급에서 고정비용 빼고 이제 절반 정도 저축을 시작해 보시되 소비보다 저축을 먼저 이제 생각하는 습관을 들여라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아, 제가 이것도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먼저 하는 말이 뭐냐면은 일억 원이 되는 일만 원의 가치라는 말을 해요. 일만 원이 어떻게 일억 원이 되나? 뭐 어디 뭐 비트코인 투자하는 건가? 그런 게 아니라 이 일만 원이라는 게 일만 원으로라도 먼저 투자를 시작해보라는 말씀이거든요. 요새 뭐 주식 가격 일만 원짜리가 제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뭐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만 원 단위로도 좀 요새 많이 살 수 있잖아요. 내가 아무리 투자에 관심 없더라도 지금 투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더라도 일단은 만 원부터 투자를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만 원 투자해보고 어 해보니까 투자가 나한테 좀 맞네? 십만 원 늘려보고, 십만 원 투자해도 내가 마음가짐이 막 흔들리지 않고 해볼만 하네? 백만 원 늘려보고, 결국에는 이렇게 일만 원으로 시작했던 투자의 경험이 나중에 여러분들의 목돈이든 노후 대비 금액이든 일억 원을 만들어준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월급에 얼마 정도 투자해야 되냐를 돌아와서 얘기하자면은, 투자 경험이 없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만 원부터 하세요.
전 진짜 만 원부터 해서 경험부터 먼저 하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투자를 어느 정도 했다, 비중을 조금씩 늘려나가 보면서 아, 내가 정말 일상생활에도 지장 없는 내가 투자, 재테크 포트폴리오를 짤 수 있구나, 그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가 지금 그 단계에 어느 정도 있는지부터 먼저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억 원이 되는 일만 원의 가치라고 했잖아요. 소비에서 저축을 먼저 빼놓은 그 저축이 여기서 내가 투자 비중을 이제 찾아가는 거죠. 진짜 투자를 아예 안 해본 사람이면 저는 진짜 만 원부터 해보라고 말하는 거고, 어, 만 원 정도 해봤다? 십만 원 늘리고, 십만 원 해봤다? 백만 원 늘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투자에 대해서 아, 이거는 나 감당할 수 있고 장기 우상향할 거란 믿음이 있고 이거는 정말 유망해. 그럼 투자를 더 많이 하시는 거죠. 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본인이 다 감당만 할 수 있다면. 어, 저는 실제로 저도 전 저축을 안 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뭐 남들한테 이제 저축 얼마 해라 이런 말하는 게 조금 이제 좀 뭐라 그럴까 모순일 수 있지만 결국에는 본인의 어떤 투자 스타일을 찾아가는 과정이잖아요. 근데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투자를 한 번도 안 해본 단계에서 갑자기 몰빵으로 주식을 하고 이티에프 한다? 요거는 반대를 하죠. 어, 정말 내가 자산이 수십억, 수백억이 있고 뭐 물려받은 부동산이 뭐 백억대가 있다, 이런 분들은 뭐 연금저축, 아이알피 저 이런 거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내가 그냥 평범한 중산층이고 노후 대비를 정말 목적으로 돈을 모아야 되는 사람이라면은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연금저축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똑같이 저축을 해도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는 사람이랑 이런 금융 제도를 활용하는 사람이랑 향후 이십, 삼십 년 뒤에 단순 계산만 해봐도 수천만 원 차이가 발생을 해요. 근데 중산층이면 수천만 원 차이가 엄청 큰 거잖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니 똑같이 투자해가지고 똑같이 돈 쓰는데 누구는 수천만 원 차이가 나고 누구는 그냥 세금 계산 안 하고 투자하고, 굳이 이걸 선택할 이유가 있을까요? 무조건 이 세금 제도를 활용해야 되는 이유인 거죠, 어떻게 보면.